DKBS 뉴스. 오늘 아침 지하철 4호선 운행 중단으로 인해 출근길 시민들이 불편을 겪었습니다. 필라테스의 소비자 피해가 매년 2배씩 증가하고 있어 소비자 피해주의보가 발동됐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29일 오전 6시 11분께 수도권 지하철 4호선 이촌역에서 당고개로 향하는 열차 운행이 1시간 넘게 멈춰서면서 월요일 출근길 시민들이 큰 불편을 겪었습니다. 열차는 오전 7시 26분께 복구됐습니다. 서울교통공사는 주회로 차단기 동작 및 주공기 압력 저하로 동력 공급이 되지 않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월요일 아침 출근길에 전동차가 멈추는 사고가 발생하면서 출근하는 시민들은 큰 불편을 겪었습니다. 최근 약 3년간 한국소비자원에 접수된 필라테스 및 요가 관련 피해구제 신청은 총 830건으로 집계됐습니다. 특히 필라테스의 경우 피해구제 신청이 2015년 35건, 2016년 72건, 2017년 245건으로 매년 전년비 100% 이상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해 9월 기준으로 131건이 집계돼 전년비 28.4%의 증가율을 나타냈습니다. 피해 유형별로는 중도 해지를 거부하거나 과다한 위약금을 청구하는 등 계약 해지 관련이 91.6%로 가장 많았습니다. 뒤를 잇는 계약 불이행이 70.2% 등이었습니다. 끝으로 내일의 날씨입니다. 내일은 구름이 조금 있겠습니다. 최저기온은 영하 2도, 최고기온은 10도, 강수 확률은 10%입니다. 이상으로 DKBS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제작의 DKBS였습니다.